어떤 분은 매주 매주 이 말씀을 살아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적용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뭘 실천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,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냥 말씀 앞에 머무세요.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매일매일 한 줄이라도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그 앞에 서십시오. 주님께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그 문제, 하나님, 주님, 내가 이번 주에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? 묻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어렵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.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세요. 이번 한 주 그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. 그러면 누군가를 향해 우리가 커피 한 잔을 사줄 수 있고, 누군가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할 수 있고, 그들을 위해서 짧은 기도나마 드릴 수 있습니다. 그 작은 행동, 그 작은 행동이 나를 깨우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 행동들이 쌓일 때 교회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교회가 교회 되는 것이에요.